여러분, 누수로 인해 피해를 본 적 있으신가요? 오늘은 여러분의 집을 완벽하게 지킬 수 있는 방수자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방수자재는 건축의 필수 요소인데요. 어디에 어떻게 쓰이는지 알면 걱정 끝. 시작해볼까요? 건축에서 사용되는 방수 재료는 다양한 환경과 조건에 맞춰 선택할 수 있습니다. 아래는 주요 방수자재의 종류, 적용 범위, 시공 단가를 정리한 내용입니다. 1. 아스팔트 방수 시트. 종류 SBS, APP 등 다양한 아스팔트 시트. 적용 범위 옥상, 지하실, 주차장 등 대규모 평면. 특징 튼튼하고 내구성이 좋으며 열을 가해 접착하는 방식. 시공 단가 평당 약 5만원에서 8만원. 장점 대형 평면 시공에 적합하고 내구성이 뛰어남. 단점 시공 시 고온 작업이 필요해 위험성이 있을 수 있음. 2. 폴리우레탄 방수. 종류 1액형, 2액형 등 액체형 방수. 적용 범위 욕실, 발코니, 베란다 등 곡면 및 복잡한 형상의 부위. 특징 액체로 발라서 쉽게 시공할 수 있음. 틈새를 잘 메움. 시공 단가 평당 약 7만원에서 10만원. 장점 시공이 간편하고 다양한 형태의 공간에 적용 가능. 단점 자외선에 약해 옥상 같은 외부 공간에는 적합하지 않음. 3. 에폭시 방수. 종류 에폭시 도료 방수. 적용 범위 주차장, 욕실, 주방, 상업용 바닥 등. 특징 물에 강하고 마모와 화학물질의 저항력이 강함. 시공 단가 평당 약 10만원에서 15만원. 장점 내구성이 매우 높고 바닥의 마모 방지에 효과적. 단점 시공 후 경화 시간이 필요하고 가격이 비쌈. 4. PVC 방수 시트. 종류 폴리염 화비닐 PVC 시트. 적용 범위 옥상, 지하, 주차장 등 대규모 방수 작업. 특징 시트를 접착제로 고정하여 방수층을 형성. 시공 단가 평당 약 4만원에서 7만원. 장점 가격이 저렴하고 큰 면적에 시공하기 적합. 단점 자재 자체의 내구성이 상대적으로 낮아 보수 작업이 필요할 수 있음. 5. 시멘트 기반 방수재. 종류 시멘트 방수재, 모르타르 방수재. 적용 범위 지하실, 수영장, 물탱크 등 물과 직접 접촉하는 구조물. 특징 시멘트에 방수재를 섞어 방수층을 형성. 내구성이 강함. 시공 단가 평당 약 5만원에서 8만원. 장점 구조물과 일체화되며 내구성이 뛰어남. 단점 시공 시간이 길고 전문적인 시공 기술이 필요함. 시공 단가 비교 요약. 아스팔트 방수 시트 5만원에서 8만원. 폴리우레탄 방수 7만원에서 10만원.
에폭시 방수 10만원에서 15만원, PVC 방수 시트 4만원에서 7만원, 시멘트 기반 방수제 5만원에서 8만원. 적용 범위 요약. 옥상 아스팔트 방수 시트, PVC 방수 시트, 지하실 시멘트 기반 방수제, 아스팔트 방수 시트, 욕실, 베란다 폴리우레탄 방수, 에폭시 방수, 주차장, 상업용 바닥 에폭시 방수. 이와 같은 정보를 바탕으로 건축자재 선택 시 활용해보세요. 방수자재를 선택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사용 장소와 환경입니다. 옥상처럼 장시간 물에 노출되는 곳에는 내구성이 강한 아스팔트 시트나 PVC 시트가 적합하고, 복잡한 모양이나 작은 공간에는 쉽게 발라 사용할 수 있는 폴리우레탄이 좋아요. 이외에도 가격과 시공 난이도도 고려해보세요. 잘못 선택하면 오히려 큰 비용이 들 수 있거든요. 자, 이제 방수 자재에 대한 이해가 조금 쉬워지셨나요? 각 자재의 특성을 알고 올바르게 선택한다면 집을 오랫동안 안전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방수는 결코 간단하지 않지만 오늘 배운 정보로 여러분의 집을 더 안전하게 만들어 보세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말아주세요. 감사합니다. 더 많은 건축 정보가 궁금하시다면 구독하고 최신 영상을 받아보세요.